육십 살이 넘어서 뇌가 상한 한 남자의 궤적을 추적해 보겠습니다. 조국 수사가 절정에 달할 때에 유시민은 정경심이 내념남과 피씨를 사무실에서 반출한 데에 대하여 증거를 보존하려고 했다는 해괴한 망발을 합니다. 검찰의 위헌적 쿠데타이고 현 정부에 대한 탄압이라는 말 같지도 않은 발언을 합니다. 유촉새의 논리대로 라면 한국의 범죄자들은 검찰의 조작을 방지하기 위해 증거를 감추어도 되고 최순실의 태블릿 피씨도 검찰이 조작한 게 맞군요. 이 말이 맞다면 억울하게 구속된 우리 박근혜 대통령도 하루라도 빨리 석방해야겠군요. 주사파들이 촛불농단 할 때는 윤석열 총장을 그리 빨아대더니 문재인이 임명해놓고 자기들 편에 칼날이 들어오자 선전선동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입이 가벼운 유시민은 이십 대 남성들이 문재인에게 비협조적이라고, 요즘 청년들은 게임하고 축구 보고 노는데 정신이 팔려서 열심히 사는 여자들의 질투나 하는 어리석은 것들이라고 철 좀 들라고 합니다. 말을 이따구로 하니 젊은 애들이 유시민만 보면 좌파 꼰대라고 하는 겁니다. 청년들 지지율이 반토막 나면 냉철하게 관찰해서 잘 보듬고 감싸 안아야지. 가뜩이나 힘들고 상처 많은 친구들의 소금을 확 뿌려 염장질하는 특기는 타고난 것 같네요. 이게 사람이 할 짓입니까? 이 인간이 육십 살이 넘더니 자기 말대로 뇌가 썩어 흘러내리나 봅니다. 너도 이제 감방에서 쉴 때가 된 것 같다. 주사파들이 죽창 들고 설치고 토착왜구라는 말장난이나 하면서 친일파 어쩌고 하는데 좌파들 집안이 친일인 경우가 더 많은 건 아시죠? 유시민 아버지가 일제시대 때의 옆구리에 일본도 차고 군복의 군어까지 신고역사를 가르치는 훈도였답니다. 큰아버지는 총독부의 녹을 먹는 경주시 한면의 면장인 것은 온 동네 사람들 다 안다고 합니다. 이자는 일제가 물자를 공출해서 전쟁 보급품으로 쓰는데 적극 협조한 성골 친일파였습니다. 사람을 속이는데 일가견이 있는 좌파들은 자기들의 친일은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포장하고 십자포와 기관총 앞으로 빈몸으로 돌격시키는 동학지휘관들처럼 국민들을 불섭으로 몰아붙이는 간악한 무리들입니다. 속지 말아야 합니다. 밸류인베스트코리아 대표 이철은 노사모 활동가로 정치자금을 뿌리던 자입니다. 유시민의 국민참여당에서 간부로도 활동했었습니다. 유시민은 밸류인베스트코리아에서 두 차례 강연도 합니다.
면역항암제 팩사백 조작으로 일조 원대 금융사기를 저지른 신라젠에서도 축사를 해줍니다. 야가 빠진 인간이 금융사기 당인 줄도 모르고 푼돈이나 받고 강연하고 축사를 했겠습니까? 이 모든 게 우연이 아닙니다. 이 인간이 갑자기 조국 수호를 외치면서 윤석열을 끌어내려고 온갖 음모와 선동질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신라젠에 연루된 부산대 의사를 주치의로 천거하고 밸류인베스트코리아와 신라젠 사기자금이 라임으로 흘러들어가고 유사일의 가장 큰 부정부패 금융사기 사건이 터질 겁니다. 주사파들이 이 정권 들어서 현재까지 해먹은 돈이 이백조 원대라고 합니다. 전방위 수사가 들어가자 검찰개혁을 한답시고 갑자기 검찰 특수부를 폐지합니다. 특별한 사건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부산, 인천이 빠진 서울, 광주, 대구만 존속시킵니다. 유시민이 총선에서 민주당이 백팔십 석을 얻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화들짝 놀란 이해찬, 양정철, 이낙연은 무슨 소리냐며 손사래를 칩니다. 하지만 결과는 유시민의 뇌피셜 천기누설이 아니라 정확하게 일치했습니다. 후보들의 당일 투표율은 제각기인데 반하여 사전투표는 비율이 정확하게 떨어집니다. 오디션 프로의 조작에서 알 수 있듯이 프로그램의 코드만 심으면 일 위와 이 위의 투표수 차이와 이 위와 삼 위의 투표수 차이가 일치합니다. 들통나서 걸려없죠. 이번 총선에서는 개표수가 아니라 비율 퍼센트지로 조작한 것 같습니다. 천만 인구가 넘는 서울, 인천, 경기도의 당일 투표율은 다른데 유독 치열했던 서울, 인천, 경기도의 사전 투표율의 비율이 정확히 일치합니다. 현 정권에서 투표함을 분쇄기로 파기하기 전에 보존 신청을 해야 합니다. 역사 이래 가장 처참한 부정선거를 목격하실 겁니다. 우리 모두 단결해서 힘을 모아야 합니다. 선거 조작을 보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비정상 국가를 정상으로 돌려놓아야 합니다.